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동수입니다. 오늘은 2020년도 마무리가 되어가는 시점에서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이야기, 핵심적인 이야기를 오늘 좀 드리겠습니다. 지금 선생님 앞에 볼펜 한 자루가 있습니다. 자, 이 볼펜은 용도가 뭘까요? 볼펜의 용도는 바로 필기, 그림, 메모, 나의 생각을 정리할 수 있는 용도죠. 여기다가 우리가 우리의 생각이나 내용을 이렇게 적게끔 혹은 그림을 그리게끔 어떤 이 잉크를 여기에 묻히는 거잖아요. 자, 요거 여러분 이렇게 많이 쓰다 보면은 잉크가 많이 나와서 지저분하게 된 경험도 있죠. 자, 결국 이 안에는 뭐가 들어있다? 잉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잉크가 어떻게 들어가 있어요? 잘 분해가 되지 않지만 잉크가 보이시면 이거 좀 너무 어둡고 뭐 좋은 거 없나? 이거 잘 보이네요. 지금 보면 아시겠지만 어때요? 여기 앞에 이 튜브 안쪽에 잉크가 들어가 있어요. 잉크가 들어가 있고 잉크 앞쪽에 볼펜 촉이라고 해서 자세히 보시면 여기 앞에 동그란 공 같은 게 들어가 있고 이 공이 회전하면서 바닥에 잉크를 묻히면서 지나가는 구조입니다. 볼펜은 사실 원리가 매우 간단합니다. 스프링이 있고 이 볼펜 튜브에 안에 있는 잉크를 바깥으로 밀어내는 구조인 거죠. 이걸 조금 더 확대해서 그림을 그려보면 볼펜의 모습은 이렇게 잉크가 들어있는 튜브가 있어요. 이 튜브 안에는 무엇이 들어가 있습니까? 바로 잉크가 채워져 있는 겁니다. 그리고 잉크가 바깥으로 올라가지 않도록 다른 물질로 막아 있고요. 잉크가 바닥으로 새어 나오는데 바닥으로 흘러나올 때 필기하는 면이에요. 필기하는 면 위에 바닥으로 잉크가 묻어나올 수 있게끔 여기에 이런 식의 볼이 끼워져 있습니다. 이 볼과 여기 잉크가 나오는 튜브 끝에 사이에 사실 아주 작은 틈이 있어가지고 이 틈으로 잉크들이 묻어서 지금 필기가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이렇게 쭉 갈 때 여기는 공이, 이 볼이 회전을 해요. 회전하면서 360도 막 뺑글뺑글 돌면서 돌아가는 위치에 잉크를 조금씩 흘려보내가지고 바로 이 종이에 잉크를 묻히는 겁니다. 여기 이 볼펜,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고 있는데요. 이 볼펜 가지고 만약에 우주를 간다. 우리가 지금 달나라로 갔어요. 지구를 떠나서 저 멀리 우주로 갔습니다. 자, 그럼 우주에서도 여러분 필기가 될까요? 이 네임펜도 역시 안에 잉크들이 묻어서 밑으로 쭉쭉쭉 떨어지는 건데 우주에서도 필기가 가능할까? 될까요? 안 될까요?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 나사에서는 달나라, 우주와 같이 지구 밖에서도 이렇게 필기할 수 있는 필기 도구 개발에 사실 엄청난 많은 돈을 투자했지만 결국 그 해결 방법은 매우 간단했습니다. 바로 여기 있는 연필이죠. 이 연필은 잉크가 떨어지는 방식이 아니라 연필심 안에 있는 흑연, 탄소 덩어리입니다. 이 탄소 같은 경우는 강도가 이 분자와 분자들이 서로 결합하고 있는 힘의 정도가 약해서 이렇게 쓱쓱쓱 쓰면은 사실 탄소 알갱이들이 막 분해가 돼서 떨어지는 거예요. 이게 묻어나는 거예요. 근데 오늘 왜 갑자기 이동 선생님이 볼펜, 탄소 이런 연필 얘기를 할까? 과학 이야기를 좀 해볼 텐데요. 자, 우리가 이 볼펜 안에 이렇게 잉크를 모아놓고 여기에 파란색 잉크를 채워놓고 만약에 이 앞에 있는 입구를 넓게 한다면 잉크가 그냥 똑똑똑똑똑똑 떨어지겠죠? 만년필처럼. 근데 이 똑똑똑똑 떨어지는 속도를 조절하기 위해서 사람들은 여기 앞에 쇠구슬, 아주 작은 공, 볼이라고 하는 것을 끼워놔서 요 사이로 잉크가 아주 떨어지는 속도를 조절하면서 이 볼이 바닥과 만났을 때 회전하는 힘에 의해 잉크가 묻어나오게끔 만들었습니다. 잉크가 바닥으로 떨어질 수 있는 힘, 우주에서는 그 힘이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우주에서는 필기할 수가 없었죠. 그 힘이 바로 무엇일까요, 여러분? 중력입니다. 이 중력은 우리가 언제 배우죠? 과학 시간에 배웁니다. 그러면 볼펜에 숨어져 있는 과학의 원리는 바로 중력. 아, 볼펜에는 과학의 원리가 중력이라고 하는 그 힘이 적용되어 있구나. 그러면 잉크가 떨어지는 속도를 조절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렇게 잉크가 막 나오는 게 아니라 우리가 원하는 만큼의 잉크 양을 조절해 가면서 필기할 수 있게끔, 우리가 원하는 제품의 목적, 필기라고 하는 그 목적을 달성할 수 있게끔 이 중력이라고 하는 이 힘에 의해서 떨어지는 잉크의 양을 조절하기 위해 볼을 끼워 만드는 이 기술, 바로 기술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목적으로 하는 제품을 그 기능을 다할 수 있도록 형태와 모양을 잡아서 만들어낸 것, 바로 기술입니다. 여기 있는 볼펜은 땅에서 나온 게 아니죠. 누군가가 어떤 기계나 직접 닦고 만지고 해가지고 만들어낸 겁니다. 쉽게 생각하면 요런 부품들, 요런 거, 스프링, 볼펜 심, 이런 거 하나하나, 그리고 여기 보이는 나사산, 결합을 위한 나사산, 요런 거 하나하나 다 결합을 해서 아, 이렇게 하니까 필기할 수 있어. 사용자가 조금 더 편리하게 필기할 수 있을 거야 라고 해서 이렇게 형태를, 제품을 디자인이라고 하는 이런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우리가 제품을 만들어야 돼 하는 디자인이라고 하는 이 과정을 통해서 제품을 만들어내는 것, 기술입니다. 그러면 이 과학과 기술의 원리를 통해서 제품을 만들었어요. 근데 생각해보니까 나는 이런 볼펜이 편하고, 어느 사람들은 이 삼색 볼펜이 필요할 수도 있고, 어느 사람들은 또 이렇게 두꺼운 볼펜이 필요할 수도 있고, 네임펜이 필요할 수도 있고, 좀 더 두꺼운 네임펜이 필요할 수도 있고, 아니면 컴퓨터용 수성 사인펜 같은 이런 펜도 필요하기도 하고, 똑같이 과학의 원리 중력을 적용해서 잉크가 떨어지게끔 했는데 사용하는 위치나 사용하는 장소, 사용하는 사람들, 사용하는 환경에 따라서 제품의 형태가 다양화되었습니다. 즉, 디자인을 통해서 만든 제품의 형태를 사용하는 위치와 환경, 목적 등에 따라서 다양화시키는 것은 공학이라는 용어를 씁니다. 내용을 조금만 더 정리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가 과학과 기술, 공학의 이 개념을 조금 더 명확히 알아야 됩니다. 과학, 영어로는 사이언스죠. 자, 과학에는 바로 자연의 현상에 일어나는 것들, 지구가 돌아가고 사과가 나무에서 떨어지고 이런 것들, 우리가 인간이 걸어갈 때 발바닥으로 땅을 밀어붙이고 하는 탄성, 마찰력 이런 힘, 자연에 있는 이 원리들을 밝혀내는 것이 바로 과학입니다. 요즘 코로나19 때문에 백신의 정체를 연구하고 이 백신이 어떤 종류이고 이 백신이 어떻게 이렇게 숨겨져 있는 것들을 발견하는 걸 과학이죠. 기술, 테크놀로지라고 합니다.
기술은 발명이고 실현입니다. 만들어내는 거예요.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인간에게 필요한 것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아까 얘기했지만 디자인이죠. 제품을 만들어내는 것. 근데 이때 과학의 원리가 적용이 됩니다. 물론 경우에 따라서 어떤 원리가 적용되는지도 모르는 경우가 있어요. 하지만 그 안에는 다 과학의 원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 공학입니다. 엔지니어링이라고 하는데요. 아까 선생님이 다양한 볼펜들을 보여줬잖아요. 최적화라고 하는 용어를 적용하면 여러분들 쉽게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최적화. 우리가 어떤 제품을 사용한다고 했을 때 그 제품이 사용되는 환경과 제품이 사용되는 목적에 따라서 종류와 형태가 다양해지죠. 여러분 비행기 좋아하시겠죠? 우리가 일상적으로 날리는 종이 비행기의 형태도 이런 형태잖아요. 그럼 사실 종이 비행기를 날릴 때 우리 종이 비행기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실제로 우리가 이렇게 사람들을 많이 태워 다니는 여객기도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은 공격을 하기 위한 공격기 같은 것도 있을 수 있고요. 아니면 저 멀리 우주를 날아다니는 우주 탐사선 같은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모두 똑같이 하늘을 날아다니지만 하늘을 날아다니는 그 목적에 따라서 사람을 태우고 달 것이냐, 아니면은 우주를 탐사할 것이냐, 아니면은 뭐 물건을 나를 것이냐, 이렇게 다양한 용도에 따라서 비행기의 형태와 모양이 달라집니다. 즉, 그 환경에 맞게끔 제품을 최적화시키는 것, 바로 이게 공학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계공학, 전기공학, 전자공학이라고 하는 용어를 갖다 붙이는 이유는 뭐냐면 그 안에 숨겨져 있는 과학의 원리를 어떤 제품으로 만들어내고 그 제품이 실제 사용하는 사용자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사용자에 맞춰서 제품의 형태와 모양을 달리해서 우리가 공학이라고 표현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실 과학과 기술과 공학은 뗄래야 뗄 수 없는 분야입니다. 과거처럼 과학 따로, 기술 따로, 공학 따로가 아니라 이 세 가지가 사실은 다 한데 모아서 새로운 제품, 새로운 가치를 만들어내는데 매우 중요한 학문 분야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합쳐서 융합이라고 쓰고 있죠. 근데 요즘은 여기다 플러스 인문학의 개념까지 강조가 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뭐냐면 바로 인문학을 쉽게 얘기하면 사람입니다. 과거에는 제품 중심이었습니다. 어떤 제품을 만들면 그 제품을 사용하는 사람의 입장보다는 그냥 그 제품을 만든 게 더 중요했습니다. 여러분, 제품을 쓰다 보면은 굉장히 불편한 제품도 많을 거예요. 지금 바로 선생님 눈앞에 가위가 있네요. 근데 이 가위 오른손으로 쓰면 굉장히 쉽고 편리한데 왼손으로 하면 좀 뭔가 여러분 느낌이 이상한 경우도 있을 거예요. 양손잡이용 가위, 왼손잡이용 가위, 오른손잡이용 가위는 사실 없는 것 같습니다. 한번 검색해보면 있을 수 있는데 선생님 아직 못 본 것 같아요. 지금 이 간단한 사례도 볼 수 있겠지만 제품의 그냥 본연의 기능에만 충실하다 보니 제품을 사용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충분히 고려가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손가락이 굵어서 넣기 힘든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손이 불편한 사람도 있을 수 있잖아요. 손이 없는 사람도 있을 수 있고 이렇게 다양한 사람들의 필요와 요구를 충족하기 위해서라면 제품의 모습이 달라져야 됩니다. 바로 사람입니다. 사람이 어떤 사람이 쓰냐에 따라서 그 사람에 맞게끔 그 제품을 다르게 바꿔주는 것이 중요한 시대입니다. 여러분들 스마트폰 많이 쓰잖아요. 스마트폰 여러분들 그 똑같은 갤럭시 무엇 무엇 아이폰 7, 아이폰 쓴다고 하지만 그 안에 있는 어플의 위치나 어플의 모습, 모양, 테마, 위젯 다 다르죠. 왜요? 여러분마다의 개별 특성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즘 중요한 것이 바로 이렇게 사람 중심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자, 우리가 융합이라는 것에 대해서 선생님 간략하게 설명했지만 바로 그 안에 무엇이 담겨야 된다? 사람입니다. 사람에 대한 사랑이죠. 이 생각을 항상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앞으로 살아가는 동안에 수많은 문제 해결의 과정에 참여하고 문제 해결의 결과로 무언가를 만들어낼 건데요. 그럴 때마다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빨리빨리 쓸 수 있는 제품을 만들어야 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제품을 사용하는 사람이 누구이고 어떤 목적으로 쓸 거고 이 제품을 사용한 사람이 어떤 불편함이 있을 것인지를 늘 먼저 고민하고 문제를 해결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문제 해결력, 창의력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과학기술공학의 사례를 설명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사람 중심으로 사고하는 인문학에 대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이 분야에 대해서 조금 더 깊이 있게 이야기를 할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 수준에서는 이 정도의 간략한 개론 수준만 이해해도 충분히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을 하고요. 오늘 과제는 여러분 일상에서 선생님처럼 볼펜으로 예를 들을 수도 있고요. 일상 우리 집에 있는 다양한 제품들 중에서 하나의 제품을 선택해서 그 안에 숨겨진 과학, 기술, 공학 그 개념을 한번 찾아보고 노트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끝으로 오늘 수업 내용과 관련된 질문이나 아니면 더 궁금한 내용들은 선생님의 오픈 채팅방에 접속하셔서 질문을 남겨주시면 바로바로 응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하고 마지막까지 끝까지 이학습터에서 강의를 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